지금 염려하는 게 그거였어요. 내가 지금 왔다 간 거를 너희들은 잠깐 들렀다 간 게 아니거든. 정말 내가 혼신을 다해서 너희들에게 갔는데 상황이 그러지 못해서 내가 떠날 수밖에 없었다. 그 얘기를 지금 계속 피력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3주 있다가 핍박 때문에 도망가다시피 갔잖아요. 갔다가 마케도니아를 떠나서 아가야인 고린도에서 지금 계속 기다린단 말이에요, 디모데를. 그러면서 데살로니가 교인들이 바울에 대해서 어떤 감정을 갖고 있는가? 아이, 그 대사도라고 하더니 와가지고 그냥 잠깐 들렀다 갔어. 응? 그 사람 그럴 수 있어. 조금 어려우니까 도망가 버렸어. 이렇게 그런 이야기가 들릴 줄 그런 얘기를 혹시나 할까봐. 응? 나는 그런 심정이 아닌데 계속 기다리고 있었던 거죠. 근데 디모데가 딱 이제 와가지고, 아, 선생님 그게 아니랍니다. 그들은 선생님의 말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들었습니다. 그리고 선생님이 어쩔 수 없는 걸 다 안답니다. 그러니까 바울이 그 얘기를 듣고 너무너무 기뻐했단 말이에요. 그러면서 쓴 글이 데살로니가 전서예요. 그러니까는 이 글은 계속 지금 누구한테, 데살로니가 교인들에게 계속 나는 그런 사람이 아니야. 나는 하나님 뜻 가운데 살았어. 그래, 너희들이 이걸 알아주니 내가 고맙다. 응? 이 얘기를 하는 건데, 자 보십시오. 1장 9절, 1장 9절 보세요. 예, 1장 9절에 보시면 뭐 하나 또 켜놨는가 본데 계속 노이즈가 많이 나오네. 그들이 우리에 대하여 스스로 말하기를 우리가 어떻게 너희 가운데 뭐 했는지, 이 들어갔는지, 이 들어갔는지 이 단어가 그런 의미예요. 잠깐 들렸다 갔는지. 근데 이 단어를 2장 1절에 또 쓰고 있어요. 형제들아, 내가 너희 가운데 뭐 한 것이, 그렇죠, 들어간 것이 헛된 줄을 너희가 친히 아나니, 헛되지 않는 거를, 그러니까 내가 잠깐 들리지 않은 걸 너희들이 알잖아, 그런 뜻입니다. 그러면서 바울이 자기 얘기를 하는데 2장 2절에 보시면 2장, 그러면서 이제 1절 보면은 그러면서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인들에게 나는 너희들에게 이런 심정이야, 이런 마음이라고 그렇게 얘기하는 게 2장 1절의 내용인데요. 형제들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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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무슨 뜻이라겠죠? 아델포스. 그래서 심장에서, 그러니까 자궁에서 같이 나온 자, 그런 뜻이라겠어요. 형제들아. 그러면 엄마의 자궁에서 같이 나왔기 때문에 이 사람은 가족이죠. 가족.
가족. 그래서 오늘 바울은 이 가족이라고 하는 이 얘기를 너희와 나는 목회자와 성도가 아니라 가족이야, 가족. 응? 그거를 계속 어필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저는 참 신기한 게 뭐냐면 그냥 제가 계속 가족 목회해야 됩니다, 우린 가족입니다 하는 이유들 있잖아요. 제가 여러분에게 아보려는 게 아니에요. 그리고 여러분이 잘 보이자고 우리 좋게 사이좋게 지내자고 하는 게 아니에요. 성경의 근거에서 깊어지면 예수를 알고 서로 깊어지면 깊어질수록 이런 단어만 남게 돼 있어요. 자, 보세요. 좀 노이즈가 많다고 좀 가서 좀 봐봐. 예, 자, 거기 보세요. 이 가족이라고 하는 단어를 핀이 어필하고 있는 게 뭐냐면, 자, 7절 보세요. 7절. 7절에 보시면, 7절에 보시면 가족이라는 단어가 하나 있는데 그게 뭐죠? 어? 맨 밑에 누구? 유모가 뭐죠? 자기 자녀를. 유모가 자기 자녀를 뭐한 같이. 이게 무슨 뜻이냐면, 아니, 어머니가 자기 자녀를 기른 가치가 아니라 유모가 자기 자녀를 길었다. 이게 뭐죠? 그때 당시는 그 애를 낳으면 엄마가 누구한테 맡기냐면 꼬맹이 때 유모에게 맡깁니다. 유모에게. 그래서 유모가 아들을 켜봐 좀. 유모가 아들을 이렇게 잘 기르는데 거기 보면 자녀잖아요. 그러니까 유모가 자기가 아니라 유모가 아들이나 그다음 뭐죠? 자녀니까 딸이나 할 것 없이 정말 정성을 다해서 어느 때까지는 키워줘야 된단 말이에요. 그럼 어디서 키워요? 가정에서 가정에서 단어. 그리고 또 하나, 자, 또 가정의 단어가 있는데 11절 보세요. 11절에 보시면, 예, 너희도 아는 바와 같이 우리가 너희 각 사람에게 누구가 아버지가 자기 자녀를 뭐하듯, 그러니까 아까 앞에 유모는 엄마, 그 다음에 여기는 뭐예요? 아버지, 아빠. 아빠가 자기 자녀를 뭐하듯, 권면하고, 그 다음에 위로하다, 이 말은 명령하다, 이런 의미로도 바꿀 수 있어요. 그래서 아빠가 아들에게는 이거 해라 하고 명령도 하고, 그 다음에 또 강하게도 하고, 이렇게 했던 것처럼 나도 너희들에게 그렇게 했다.
자, 그 다음에 또 하나의 가족의 단어가 있는데 이거는 조금 해석이 필요한데요. 자, 17절에 보면 여기 또한 뭐가 나오죠? 형제들아, 형제들아 해놓고는 뭐라고 하냐면 내가 잠시 너희를 뭐죠? 떠난, 이 떠난이라고 하는 아프로피에조라고 하는 이 단어는 무슨 뜻이냐면 고아가 되다라는 뜻이에요. 고아가 되다. 고아. 그래서 이 단어를 일부러 갖고 온 건 뭐냐면 고아도 일종의 가족이죠. 엄마 아빠가 없어버리면 고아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너희를 떠난 이 모습은, 너희를 떠난 것은 뭐 고아가 된 심정이었어. 내가 그렇게 힘들었어. 그러면서 가족의 언어를 쓰고 있어요. 이게 뭐예요? 바울은 지금 데살로니가 교인들에게 3주밖에 안 있었지만 나는 너희들을 뭘로 생각한다? 가족으로 생각한다. 가족. 이게 최고의 목회고 성도의 모습이지 않겠어요? 그런데 이거를 그냥 바울만 생각한 게 아니라 데살로니가 교인들도 바울에 대해서 그렇게 생각하니 바울이 너무 감사해서 너무 고마워서. 근데 데살로니가인들은 특별히 바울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자, 13절 보여요. 한번 읽어주실래요?
이러므로 우리가 하나님께 끊임없이 감사함은 너희가 우리에게 들은 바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에 사람의 말로 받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음이니 진실로 그러하도다. 이 말씀이 또한 너희 믿는 자 가운데에서 역사하느니라.
예, 이것 때문에 데살로니가 교인들은 바울의 일행에 대해서 이렇게 말한 거예요. 참 내가 고마워, 감사한 것은 너희가 내가 말씀을 전할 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때 너희들이 나의 말을 뭘로? 사람의 말이 아니라 뭘로 받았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았다. 여러분, 목사의 메시지를 사람의 말로 받으면 비판거리밖에 없어요. 어? 제가 열심히, 저는 지금도 잊지 못할 사건인데요. 우리 교회에 어느 한쪽에 앉아있던 사람이에요. 그래서 내가 강조하지 않는 것은 강조해서 데려다 놔본들 머리로 안 들어가니까 사람의 말로 들어. 설교를 열심히 했어요. 부지런히 적더라고요. 매 시간마다. 아, 참 저 사람은 내 설교를 잘 듣구나. 근데 지금 아이고 참 고맙네. 설교 잘 듣고 잘 계속 쓰니까. 근데 어느 날 그분이 그 쪽지를 쓰고 어떻게 어떻게 다 밑에다 땅에 떨어뜨리고 왔어요.
떨어뜨려 왔다고. 궁금하잖아요. 그래서 가서 읽었어. 그게 쪽지예요. 봤더니 꼭 저렇게 설교해야 되나? 응? 진짜요. 내가 뭐 여러분 거짓말하기 뭐 그렇게 정도로 해서 저 정도밖에 안 되나? 막 그런 걸 계속 썼던 거예요. 그냥 말끝마다 계속 토시를 달았던 거예요. 나는 그걸 성경 제 말을 쓴 줄 알았어요. 그래서 제가 어떻게 한 줄 알아요? 그걸 딱 그랬다 그 자리에다 갖다 놨어요. 내가 다음날 보라고. 다음날 그 자리에 앉았더니 훅 넣더라고요. 어쩌면 나 보라고 떨어뜨리는지도 모르지. 근데 그렇게 하면 복 주실까요? 절대로 복 안 줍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복 받는 비결은 하나님, 사람의 말이 아니라 누구의 말로 받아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아야 돼요. 그 증거가 뭐냐면, 자, 13절 보세요. 13절에 보면 진실로 그러하도다. 그러면서 뭐라고 하냐? 이 말씀이 너희의 믿는 자 가운데서 뭐하느니라? 역사하느니라. 이 말은 활동하느니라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는 말씀이 사람의 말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았던 증거는 뭐냐면 그 말씀에 순종하는 모습이 보이는 거예요. 할렐루야. 예, 오늘도 여러분 성찬식 앞에 놓고 우리 기도하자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나오셨습니다. 이게 사람의 말이요, 하나님 말씀이요. 그렇죠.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아들이니까 생산하다, 역사라는 뜻이 생산하다, 활동하다는 뜻이거든요. 생산이 뭐예요? 없는 것을 있게 하다는 거예요. 그 전까지 잠을 잤어요. 근데 오늘 나왔어. 그러니까는 새벽 예배가 없었는데 어제 오늘 있게 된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에게 역사하는 거예요. 그게 역사예요. 그게. 할렐루야. 그 역사는, 그냥 역사는 이거죠. 안 돼, 뭐 말씀 안 들어도 오늘 새벽 예배 나갈까 이렇게 해주실 수 있어요. 그러나 주일날 성찬식 앞에 놓고 우리가 기도합시다. 그러면 그것이 사람의 말이 아니라 하나님의 음성으로 들었어요. 그럼 오늘 왔어. 그게 역사하느니라. 아멘. 이런 역사하느니라, 이런 일이 있으면, 예, 보십시오. 영광과 기쁨이 하나님께 올려지는 거예요. 전하는 자도 기쁘고요. 오신 분들도 기쁘잖아요. 그죠? 할렐루야. 근데 여러분 그런 거예요. 주일날도 말했지만 성경을 어떻게 보냐에 따라서, 응? 성경을 어떻게 보냐에 따라 사람의 말이 또 하나님의 음성으로 잘못 들려요. 잘못 들려요. 이거 잘 알아야 돼요. 그러니까 먼저는 여러분이 여기 있는 목사의 말을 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무조건적으로 받는 것도 위험하죠. 어떻게 해요? 성경의 근거에서 받기를 바랍니다. 성경, 저도 인간적인 얘기 할 수 있잖아요. 네, 보십시오. 여기서 이단이 나옵니다. 이단이 나오는데 어떻게 자 보십시오. 14절. 형제들아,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유대에 있는 누구 교회?
네. 여기서 하나님의 교회들이 여기서 나와. 근데 그들이 주장하는 게 뭐죠? 그들이 유대인에게서 뭘 받은 것 같이, 고난을 받은 것 같이 너희도 동족에게서 동일한 고난을 받았느니라. 이게 뭐죠? 하나님의 교인들이 주장하는 게 뭐냐면 자기들이 지금 고난받고 있대. 동족에게서. 누구죠? 동족이? 어? 한국 사람들? 아니죠. 같은 믿는 자들. 그러니까 자기들이 이단이라고 핍박받고 뭐 이렇게 하는 것은 기존 교회들이 자기를 핍박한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이 말씀 근거에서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경을 어떻게, 지금 바울은 그런 뜻이 아니죠. 그런데 아니잖아 지금. 자, 그 다음에 또 있죠. 거기 보면 15절에 유대인은 주 예수와 그 선지자들을 죽이고 우리를 쫓아내고, 그거는 하나님의 교회를 자꾸 거부하고, 그다음에 하나님을 기쁘게 아니하고 하게 아니하고 모든 사람을 대적하게 돼요. 그러니까는 이 말씀을 자기 걸로 가져와 가지고 자기들이 특히 이단들이 하는 얘기예요. 응? 막 뭐라 그러면 기존 교회들이 말하면 봐봐, 우리는 고난받. 예수도 그때 당시 바리새인들한테 유대인들한테 종교인들 고난 받았잖아. 우리가 고난 받는 건 정상이야. 이런 식으로 해서 성경을 인위적으로 해석하는 거예요. 배경을 알아야죠. 지금 보십시오. 유대인들이요, 생각해 보십시오. 데살로니가에 있는데 로마에서 유대인들만큼은 혜택을 줍니다. 어떤 혜택을 주냐면 세금도 거의 안 걷고요. 유대인들은. 그 다음에 또 군인으로 징집도 안 해요. 왜 그러냐? 하도 쟁쟁거리니까. 유대인들이 자기들은 여호와의 종교만 믿는다 이거예요. 안식일날 싸워야 되는데 안 해. 막 전투에서 방패를 들고 있어야 되는데 유대인들이 그날 놔버려. 너 왜 놨어? 오늘 안식일이에요. 안 해요. 잡은 거예요. 그러니까. 그럼 너희들 어떻게 할래? 그랬더니 우리는요 전쟁에는 안 나가지만 황제에게 우리가 충성할게요. 응? 모든 걸 우리가 잘 지키고 바칠게요. 그러니까 로마에서 그럼 그렇게 해요. 그러니까 엄청난 혜택을 준 거예요, 유대인들에게. 그러니까 유대인들이 어마어마한 혜택을 받았는데 갑자기 이 바울이 와가지고 예수라는 그 핍박, 예수라는 그 사람을 대해서 막 그 그리스도다, 그게 황제보다 더 낫다, 황제급보다 깨면 안 된다. 그러니까 유대인들이 뭐라고 했어요? 당연히 황제, 우리가 황제 혜택을 받고 있는데 황제보다 낫다고? 근데 그 십자가에 죽은 예수가 낫다고? 그러면서 유대인들이 지금 바울을 박해하고 있는 거죠. 그때 당시 기독교를 박해하고 있는 거예요. 이게 지금 이단들하고 전혀 달라요. 그들이 주장하는 거하고. 그러니까 상황이 다르다고요. 우리는요, 아무리 좋은 거라도요, 시대가 흘러가면 퇴색되게 돼 있어요. 자기들이, 제가 지난주부터 이상하게 하나님 교회 얘기 자꾸 하는데, 야, 거의 안 하려고 하지만 자기들이 정당성을 주장하고 그 기존의 교회들에게 핍박받는 것이 이것이 고난이고 이것이 성경이다라고 있겠지만, 어저께인가 신문에 보니까 뭐 감열지구에서 종교부지 갖고 장난했던 두 사람이 감옥 검찰의 구형이 징역형을 받았다. 보니까 하나님의 교회 사람 두 사람이에요. 종교부지 갖고 장난했다는 거지. 그게 뭐냐면, 물론 그것들이 어떤 저기겠지만은 아무리 종교라도 시대가 흘러가면 퇴색되게 돼 있어요. 그들이 그렇게 외채되지만 보십시오. 조금 더 지나면 그놈이 그놈 돼. 진리는요, 성경밖에 없어요. 새로운 건 성경밖에 없다고. 우리는 날마다 날마다 겸손함으로 부족함으로 깨닫고 그냥 아멘 아멘 하면서 나가야 됩니다. 맞습니까? 그러면서 또 대문짝만하게 또 크게 내내 저 우리 게시판에다 붙이려고 그래요. 너무너무 부끄러운 거예요. 뭐냐면 장로 통상적으로 3천만 원, 권사 300만 원. 그러면서 어느 권사 얘기를 해놨어요. 자녀들한테 얘기했더니 막 자녀들이 핀잔을 주길래 이 권사가 별 사람이 어디서 못 적잖아요. 그래서 보험을 깼답니다. 또 장로는 적금을 들었다고 하고, 그 얘기가 대문짝만하게 신문에 났어요. 한국교회 통상적인, 이제 가을이니까 임직식 많이 할 거 아니에요. 그러면서 이런 것을, 그리고 그게 뭐 전례였다 얘기하는데, 그런 것들이야. 그게 진짜 이단이지. 성경이 임직할 때 언제 헌금하라고 했어. 그렇잖아요. 바울은 여기에서 보면 자비량으로 해요. 자, 보십시오. 그 7절 보겠습니다. 7절 읽어봐요.
우리는 그리스도의 사도로서 마땅히 권위를 주장할 수 있으나
자, 마땅히 뭐를 주장할 수 있으나, 권위를 주장할 수 있으나, 이 권위를 주장할 수 있으나, 이게 뭐냐면 고린도후서 14절 한번 찾아보죠. 고린도전서 9장 14절 한번 찾아봐요. 권위가 마땅히 주장할 수 있는 권위가 뭔가? 고린도전서 9장 14절. 한번 시간이 없으니까 읽어봐요. 그냥 고린도전서 9장 14절.
이와 같이 주께서도 복음 전하는 자들이 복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명하셨느니라.
예, 잠깐만요. 맞아요? 고린도 9장 9절 볼게요. 9절. 자, 9절에 보면은 모세의 율법의 곡식을 떠라 소를 망에 쏘지 말라 기록하였으니 하나님께서 어찌 소들을 위하여 염려하느냐. 오로지 우리를 위하여 말씀을 쭉 나오면서 이 얘기가 뭐냐면, 이제 잘못 적었나? 예, 제가 다 적어드릴게요. 이게 뭐냐면 사도들은 마땅히 녹을 받아야 된다는 거예요. 녹을. 그러니까는 정당하게 그 녹을 받는 것이 정당하다. 이게 권위요. 근데 바울은 데살로니가에서 뭐라고 되어 있냐면 나는 그런 권위를 주장하지 않고 데살로니가에서는 바울이 천막 짓는 짓을 합니다. 천막 짓는 일을 해요. 그러면서 나는 이렇게 전했어. 얘기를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정말 복음 안에서 우리가 해야 될 것은 뭐냐면 가족의 삶, 가족이라고 하는 이 생각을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는 하나님의 복음이 함께하는, 그래서 서로 가족이라는 이런 단어를 절대로 놓지 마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 그래서 자, 2절 보겠습니다. 2절. 제가 나중에 그 권위 부분을 찾아드릴게요. 너희가 아는 바와 같이 우리가 먼저 어디에서? 빌립보에서 고난과 능욕을 당하였으나 우리 하나님을 뭐하고 힘입어서 많은 싸움 중에 누구의 복음? 하나님의 복음을 너에게 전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복음, 즉 하나님이 가지고 계신 그 복음을 바울의 일행이 전했는데, 거기 보면 힘입어 하나님의 그 힘입어 많은 뭐죠? 싸움. 그러니까는 힘입어 많은 싸움이라는 단어가 뭐냐면 특별하고 그 다음에 진실하고 용기 있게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는 복음을 전한 데는 특별하게 진실되게 전해야 되고 하나님으로부터 힘을 얻어서 용기 있게 전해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복음을. 그래서 우리가 신앙생활할 때 우리는 진실하게 해야 됩니다. 진실하게. 그리고 용기 있게 해야 됩니다. 누구를 힘입어서? 하나님을 힘입어서. 그래서 바울은 자기가 너희들에게 내가 복음을 전하면서 여러, 여러 철학자들처럼 돈을 받을 수도 있었고, 응? 그 다음에 또 사도로서 돈을 받을 수 있었지만은 나는 그러지 않았다. 왜? 하나님의 복음이 내가 함께 있었고 나는 너희들을 유모처럼, 응? 젖을 먹이는 유모처럼 젖먹이처럼 내가 너희들을 3주였지만 가르쳤고, 그 다음에 아버지처럼 명령도 했고, 응? 그러나 내가 너희를 떠날 때는 고아의 심정으로 너무 괴로웠다. 난 너희들을 목회자와 성도가 아니라 난 너희를 가족으로 생각해. 그게 그 이유가 있어. 그 뭐냐면 나의 말을 사람의 말이 아니라 누구의 말로?
하나님의 말로 듣고 역사했다. 즉 하나님 말을 듣고 그것을 실천하는 모습을 보니까 내가 너무 고마워, 감사해. 너희들이 신앙생활 할 때 적지 않게 힘들 거야. 왜? 유대인들이, 응? 우리 기독교인들이 유대 그 예루살렘 성전에 있을 때 핍박받는 거 봤잖아. 너희들도 지금 핍박받고 있잖아. 그렇지만 잘 견디자. 하나님이 함께 하실 거야. 그러면서 난 너희들을 너무 보고 싶었어. 그래서 내가 너희들을 한두 번 갈라 했는데, 응? 나를 못 가게 한다. 그러면서 이렇게 하죠. 18절. 18절에 보면 그러므로 나 바울은 한두 번 너에게 가고자 했으나 누가 막아? 사탄이 막았다. 이 사단이라는 단어가 정치적인 것도 되고요. 뭐 주로 학자들은 국가적으로 얘를 못 오게 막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을 로마 정부를 사단이라고 표현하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우리는요, 이런 마음으로 살아야 돼요. 저도 그렇고 여러분도 그렇고, 여러분이 저를 볼 때 또 저도 여러분을 볼 때 19절처럼 우리가 19절 20절처럼 우리 한 식구처럼 한 식구로 살아갑시다. 같이 읽을까요? 19절 20절 시작.
투망이나 기쁨이나 자랑의 면류관이 무엇이냐? 그가 강림하실 때에 우리 주 예수 앞에 너희가 아니냐.
할렐루야. 여러분, 너희가 아니냐, 너희가 아니냐. 그렇죠? 여러분은 제가 돼야 되고 저는 여러분이 돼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기쁨이고, 응? 면류관이고, 이 면류관이라는 건 최고의 기쁨이에요. 그러면서 20절에 보면 같이 읽어요. 시작.
기쁨이니라.
기쁨이다. 할렐루야. 너희는 우리의 영광이요. 역시 우리 데살로니가 교인들은 달라. 역시 우리 세광 교인들은 달라. 역시 달라. 역시 달라. 할렐루야. 이게 영광이죠. 오늘도 우리 가족으로 살아갑시다. 가족으로요. 어제도 우리 권사님 한 분이 그냥 힘들게 직접 찾아오셔서 목사님 참 고마워요. 그러면서 용돈을 주고 가시는데 이거 내가 진짜 지금 받아놓고 엄청 고민하고 있어요. 지금 어떻게 귀하게 쓸까. 이거는 돈이 아니라 생명이다. 생명. 진짜 귀하게 써야 되겠다. 어제부터 계속 기도하고 있어요. 여러분. 그리고 또 조금 좋은 일이 있으면은 서로 나누고 싶고, 얼마나 감사한지. 가족이죠, 가족. 그래서 바라기는 저는 여러분에게 조심스럽게 좀 부탁하고 싶은 게 뭐냐면, 주일날 이렇게 왔을 때 작정하고 와요. 교회 딱 작정하고 내가 오늘은 20명 이상에게 인사하리라. 근데 생각해봐요. 지난주에 내가 예배 드리고 갔는데 과연 몇 명하고 아는 체를 했는지. 제가 여러분 거의 장담은 아니지만 10명 이하일 거래요. 안녕하세요 이것 말고, 그래서 아이고 오늘 아침 못 먹었어. 응? 응? 청국장 먹었구나. 냄새 난다. 어? 이게 좀 이렇게 다소곳하게 얘기하고 대화하는 사람 과연 지난주에 몇 명 했어요? 가족은 그러면 안 돼요.
서로 돌아보고 돌아보니 오늘 김 권사님 안 나왔네? 왜 안 나왔을까? 전화도 해보고, 내가 기도해 줄게 좀 어려운 거 있어? 같이 기도하자. 나도 이런 이런 어려운 부분이 있는데 내 좀 기도해 줄려? 이러면서 이러한 모습들이 우리 안에, 우리 세광 안에 있기를 원합니다. 이게 가족이죠. 응? 가족이죠. 오늘도 우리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에게 가족되라고 명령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